안녕하십니까. 실버똑TV입니다. 몇 가지 중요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수하기 쉬운 거, 저희가 했던 것을 토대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최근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된 주간보 센터장님들 이런 줄 모르고 시작했는데 많은 어려움이 따르네요. 이러고 연락들을 하시는데요. 공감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오픈했다가 식겁을 먹고 제가 그렇게 했지만요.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정말 잊어버리기 쉽고 챙기지 못하면 엄청난 손해가 있습니다. 곧 직결되는 문제는 급여가 줄어든다는 얘기고, 또 결국은 돈의 손실을 맞이해서 손해가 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려면 우선 먼저 시설보험은 당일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 업무 시작하는 날로 그 날짜로 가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화재보험은 조금 일주일 정도, 한 2, 3일 늦어도 그런 거는 좀 넘어갈 수 있는데, 그리고 또 2주 이내로 인력 신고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지자체와 또 공단에. 그리고 또 사실 2번 코드와 3번 코드가 다른데요. 저희 송정주간보센터는 3번 코드예요. 그래서 전기세나 도시가스 할인이 없어요. 저희는 물론 도시가스가 안 들어와서 심야 전기를 사용하고 있지만은요. 그러니까 2번 코드를 받으신 분들은 한전과 도시가스에 연락하셔가지고 할인 받으세요. 30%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지자체에 또 신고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것도 정말 잊어버리셔갖고 뒤늦게 며칠 지난 다음에 알아가지고, 근데 이게 담당 공무원에 따라서 달라요. 저희는 어떤 실수를 했냐면요. 기초수급자 어르신인데 이분이 부산에 이제 주소가 있으세요. 근데 갑자기 이제 군포로 옮기셨는데 다시 어느 날 주소를 부산에 옮기신 거예요. 부산에 이제 집이 있으셔가지고. 근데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얼른 그 무슨 기초수급자이기 때문에 지자체에다 신고를 해야 하고 우리한테 말을 했어야 되는데 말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약 2달인가를 그냥 지났어요. 근데 그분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담당 공무원께 저희가 싹싹 빌어가지고 어쨌건 봐주셨어요. 원래 이거 안 되는 건가요? 안 되는 건데 또 이거 공무원에게 또 손해를 끼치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그때, 그게 아니고 하여튼 그렇게 돼서 간신히 하여튼 2주 이내인가 뭐 해서 저희가 이제 다시 받았어요. 그 대신에 이제 당일에 안 되고 다시 환수를 했다가 다시 이제 받는 경우죠. 그리고 이제 이 경감 대상자와 기초수급자를 조금 착각을 하는데요. 의료보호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중증병에 걸리신 분을 두고 계신 6개월 이상의 치료를 요하고 이제 뭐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하여튼 이런 분을 위해서 의료보호라는 거를 해줘요. 그 의료보험을 안 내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 가면은 뭐 우리는 5천 얼마 내잖아요. 근데 이런 분 같은 경우는 500원인가 이렇게 내요. 그리고 병원비도 아주 현저히 싸고, 그래서 의료보호 같은 경우도 시에서 이제 이렇게 돈을 지원을 해줘요. 근데 이제 의료보호이면서 또 경감 대상자일 수도 있어요. 의료보호가 완전히 지원을 받는 경우도 있는가 하면은 지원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감으로 뭐 6%라던가 6%, 9%, 15% 이렇잖아요. 근데 6%라던가 그렇게 받는 경우가 있고, 또 건강보험료가 이제 어느 분이 건강보험료에 이제 피보험자로 등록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어느 분한테 등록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건강보험료에 너무 이제 아주 적게 내시는 분 같은 경우도 경감 대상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유공자나 이런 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장애우, 이 두 가지는 국가유공자나 장애우는 공단에서 경감 대상자로 이제 처리가 되지만 또 이분들은 중복이 될 수 있어요. 국가유공자 쪽에서 받는 보훈처죠. 거기서 받는 혜택과 그리고 장기요양 쪽에서 받는 혜택을 두 가지를 동시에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조율을 해봐야 돼요. 해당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어느 것 한 가지를 포기를 해야 할 수도 있어요. 국가유공자 같은 경우는 매월 어떤 연금이 나오죠. 이제 그런 경우 그거를 받는 경우나 많이 받는 사람은 이 공단에 경감으로 해주진 않더라고요. 그런 거를 아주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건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돼요. 보호자님들이 이런 것까지도 물론 확인하시는 분도 정말 계시더라고요. 꼼꼼하신 분들은. 그럴 때 이제 알아두셔서 이거는 공단에서 관여하는 것이지 건강보험료를 적게 내신다거나 그 다음에 국가유공자이시거나 장애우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공단에서 이제 몇 퍼센트 본인 부담금이 얼마다 얼마다 이렇게 알려주세요. 이거는 시 지자체하고는 틀려요.
그리고 급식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조리사를 두지 않고 밥을 직접 안 하시고 이제 급식이나 단체 급식을 할 경우는요, 이 업체를 등록을 하시면 돼요. 업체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라던가 뭐 자격증이라던가 뭐 이런 배상 책임 보험료라던가 이런 가입된 그 서류를 제출을 하면은 주방을 안 갖추어도 탕비실 정도, 탕비실에는 최소한 냉장고, 뭐 그리고 식기 건조기, 살균 건조기여야 돼요. 살균 건조기. 그리고 또 전자레인지라던가 요 정도, 뭐 그리고 기본적인 싱크 시설이 있어야 되고, 집기류, 주방에 필요한 집기류들 뭐 그거 갖추셔야 되고, 그리고 밥을 직접 해드릴 때는 반찬만 받고 밥을 할 때는 이제 뭐 전기밥솥을 뭐 구비한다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주방 집기류 같은 것도 돈이 너무 많이 들거나 그러면은 이거를 대여해 주는 곳이 있어요. 렌탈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러면 이제 대여를 해도 되고, 그런 경우는 다 그 설치를 해주죠. 그래서 이제 저렴한 비용으로 목돈을 들이지 않아도, 그리고 고장이 난다거나 그럴 땐 또 교체도 해주고 하니까 사실은 그 감가상각비 측면에서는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단체급식 같은 경우도 저희는 이제 풀무원의 단체급식을 해서 조리사를 파견해줬고, 또 거기 아침마다 신선한 야채 그 집 식재료들이 아침마다 배달이 되어 있고, 그래서 조리사가 와서 직접 음식을 해서 이제 제공해드리고, 아주 뭐 간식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맛이 있고, 이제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로바로 식사를 해서 드시니까 훨씬 저희 어르신들에게는 좋죠. 그래서 좋은 주간보호센터 고르실 때는 이거 밥을 직접 해주냐 안 해주냐 이거를 좀 알아보시라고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하죠. 저희도 이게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만큼은 양보할 수 없어서 제가 계속 그렇게 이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르신이 10분 되었을 때 사회복지사하고 운전원을 반드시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25명일 때는 사무원을 두셔야 되고, 그리고 혹시 이제 어르신이 그 아침에 주로 저는 어르신들 보호자님이 동네 병원을 이용하셔야 된다거나 할 때는 저희가 그냥 모시고 가요. 그 프로그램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에. 근데 이제 내년부터 프로그램비도 안 나오니까 치매 등급 어르신, 인지 등급 어르신이나 아니면은 그런 프로그램 제공해야 되는 그 어르신 같은 경우 이제 안 나오니까 그때 되면 또 상관이 없겠지만, 병원 가시거나 그럴 때 저희가 최대한 모셔다 드린다고 모시고 가거나, 아니면은 보호자님이 부득이해서 이제 모시고 가시겠다 할 경우는 아침 시간으로 예약을 좀 잡으라 그래요. 그래서 아침에 다녀오시면은 1시간 정도 늦으실 때는 그때는 저희가 이제 1시간 늦게 어르신을 모시게 되죠. 그래서 그렇게 20일 8시간 채운다는 일이 크게 어렵진 않지만 저희는 10시간을 거의 이제 이용하시게끔 하고 있습니다. 송영도 이제 송영일로 하여튼 그 마지막에 내려드린다거나 뭐 이런 방법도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어르신 한 분이 저희가 봤을 때는 등급이 맞지 않다는 판단이 들어서 다른 등급의 그 같은 등급의 인지 정도를 가진 어르신과 비교해 봤을 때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이제 재등급 신청을 할 건데, 그럴 경우를 위해서 어르신을 테스트한다거나 아니면 어르신을 관찰을 영상을 잘 찍어서 그리고 관찰을 해서 그거를 기록으로 남겨놨다가 그리고 등급 받을 때 같이 첨부를 해서 그 오시는 분께 조사하러 오시는 분께 이제 그걸 보여드리면은 참조가 된다고 합니다. 정말 현저히 분명히 필요하니까요. 그런 서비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절실한 어르신이라는 것을 그냥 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것들을 드리면 될 것 같고, 또 약 처방 이미 뭐 알츠하이머 병을 진단을 받고 계신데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시지만 실제로 그런 약을 복용하고 계시고 그런 어르신 같은 경우는 처방전도 같이 첨부를 해서 하면은 훨씬 더 등급받는 데 유리하게 작용하리라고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저희 어르신이 갑자기 요양원을 또 가시게 됐어요. 그래서 한 자리가 비게 돼서 이제 어르신이 또 한 분은 이제 또 3개월씩 오시는 분인데 이제 또 다른 3개월 다른 자녀분에게 가셔야 돼가지고 자리가 이제 두 자리가 비게 되니까 제가 당장 또 가방을 들고 나갔습니다. 근데 전기차 충전기를 꽂아놓고 이렇게 낙엽 지는 그 한쪽 공원에 주차장 옆에 이렇게 서 있는데 낙엽이 떨어지는 걸 보면서 제가 이 추워지는 날씨에 막막하더라고요. 또 어디를 가야지? 막 과거에는 제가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요즘 들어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잖아요. 요즘 주간보호센터들이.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막 전화도 많이 오고 그래서 사실 제가 너무 많이 피곤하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많이 힘들어요. 다른데 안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가슴 아프고 또 형편이 어려운 처지에 지금 주간보호센터를 오픈해야 하는데 뭐 그런 여러 가지 도움을 요청하는데 저는 제 시간은 한정되어 있는데 도와드리자니 너무 힘들고 막 그런 상황이어서 지쳐서 요즘 지쳐 있거든요. 왜 요즘은 이렇게 유튜브 안 하시냐고 이렇게 전화 오기도 하세요. 전화 주시기도 하는데 사실 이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쳐가지고 이렇게 낙엽 떨어진 걸 보고 있는데 이런 심정이 그 주간보 센터장님들이 처음 오픈해 놓고 이런 심정이겠구나. 저야 사실 다시 액션을 하면은 또 할 수 있어요. 어르신을 모실 수 있고 그리고 집중하면 돼요. 선택을 했으면 집중하면은 되거든요. 그래서 몇 분의 어르신이 이제 제 레이더에 <laughs> 잡히는데 이제 그 코로나다 뭐다 이래가지고 자꾸 꺼려 하시는 그런 부분을 그 어르신의 보호자님을 이제 감동을 시켜야 되는 것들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지쳤지만 또 그래서 터덜터덜 이제 또 이제 왔죠. 그리고 왔더니 이제 전화가 와 있더라고요. 한 번 또 오시겠다고 가까운데. 오늘도 제가 경로당 두 군데를 들렸거든요. 두 군데 들리고 그랬더니 그분들께 이런 걸 말씀드렸어요. 경로당을 계속 다니시다가 어느 어르신이 굉장히 병이 깊어지신 거예요. 뒤늦게 저희한테 오신 거예요. 근데 사실 조금만 더 일찍만 오셨어도 이렇게까지 굉장히 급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안타까워서 보호자님께 언제쯤 발견하셨습니까?